하나님의 말씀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원컨대 너희는 나의 좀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 청컨대 나를 용납하라. 뱀이 그 간계로 이와를 미혹케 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내가 지극히 큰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는 줄 생각하노라. 내가 너희를 높이려고 나를 낮추어 하나님의 복음을 값없이 너희에게 전함으로 죄를 지었느냐? 또 내가 너희에게 있어 용도가 부족하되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함은 마게도냐에서 온 형제들이 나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였음이라. 내가 모든 일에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하여 스스로 조심하였거니와 또 조심하리라. 어떠한 연고뇨 내가 너희를 사랑하지 아니함이냐? 하나님이 아시느니라. 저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궤휼의 역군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니라. 그러므로 사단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큰 일이 아니니라. 저희의 결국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내가 말하는 것은 주를 따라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어리석은 자와 같이 기탄 없이 자랑하노라. 너희는 지혜로운 자로서 어리석은 자들을 기쁘게 용납하는구나.
우리가 약한 것 같이 내가 욕되게 말하노라. 그러나 누가 무슨 일에 담대하면 어리석은 말이나마 나도 담대하리라. 저희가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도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는데 일주야를 기품에서 지냈으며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하지 않더냐. 주 예수의 아버지 영원히 찬송할 하나님이 나의 거짓말 아니하는 줄을 아시느니라. 함께 읽습니다. 내가 광주리를 타고 들 창문으로 성벽을 내려가 그 손에서 벗어났노라. 아멘. 오늘 말씀은 고린도 교회 안에 들어온 거짓 교사들에 대한 사도 바울의 경고와 일깨움입니다. 그 당시 거짓 교사들이 고린도 교회 안에 들어와 하나님이 보내신 참사도 사도 바울을 배척하게 만드는 어리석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일깨우고 권면하는 말씀이 주어지게 됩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 그들이 거짓 교사들이 전하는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을 쉽게 받아들여 미혹되어 버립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십삼 절부터 이렇게 일깨워 줍니다. 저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궤휼의 역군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니라. 여기서 궤휼의 역군이라는 표현은 속임수에 능한 일꾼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이것이 이상한 일이 아니라 사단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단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큰 일이 아니라 일깨워 줍니다. 누가 거짓 교사이기를 원하고 누가 거짓된 것에 속기를 바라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성경에서 보듯이 착각 속에 자신이 의의 교사라고 진리의 교사라고 착각하는 자들이 있게 되고, 자신이 미혹되었음에도 자신은 진리 안에 있다고 착각하는 안타까운 모습들이 교회 안에는 일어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러한 미혹되는 일을 벗어날 수 있을까? 어리석은 길을 벗어날 수 있을까? 성경을 통해 가장 첫 번째는 겸손하셔야 합니다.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사두개인들, 제사장들, 그들은 자기들이 하나님 앞에 가장 참되고 의롭고 훌륭한 신앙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자기들은 잘못된 것이 없다고 스스로 자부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으로부터 여지없이 그들의 거짓과 위선과 교만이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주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권면드리고 권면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 되기를, 일생을 깨어 경성하고 각성하여 기도하셔야 합니다. 사단은 우리의 교만의 본성을 압니다. 우리로 교만에 빠져 자신이 교만한 줄 모르게 영적 어둠에 덮어버립니다. 그리고는 멸망으로 이끄는 거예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성경이 명령히 가르쳐 줍니다.
겸손하지 않으면 자신을 돌아볼 줄 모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반성할 줄 알아야 자신의 부족함과 자신의 어리석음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되는데, 교만한 자는 내가 틀릴 수가 없다고 스스로 거짓된 확신에 사로잡힙니다. 그래서 전혀 자신을 반성할 줄 모릅니다. 자신은 항상 의의 편에 서 있다고 스스로 거짓된 확신에 빠져버리기 때문입니다. 새벽마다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우리가 반드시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이 참과 거짓을 분별하는 길은 말씀에 붙들리는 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리는 것. 늘 이런 비유를 들어드렸지요. 큰 은행마다 위조지폐 감별사들이 있다고. 그래서 그들은 현금의 그 모습 속에서 위조지폐를 찾아내는 일을 한다고. 근데 한번 글을 보니까요, 참 귀한 통찰을 얻게 됐어요. 위조지폐 감별사들이 위조지폐를 연구하는 게 아니라 진짜 화폐를 연구한다 그래요. 진짜 화폐를 매일 만져보고 냄새 맡고 살펴보고 확인하고 진짜 화폐를 끊임없이 살펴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조 지폐가 보이는 거예요. 그 지혜를 여러분과 제가 얻어야 합니다. 하나님 진리의 말씀에 선자는 거짓된 것이 보이는 거예요. 참을 알기 때문에 짝퉁이 뭔지 분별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의 참에 서지 못하면 분별이 안 되는 거예요. 진품을 써봤어야 가품을 알 수 있게 되잖아요. 진품을 모르는데, 진품은 본 적도 없는데 이게 가품인지 짝퉁인지 어떻게 분별이 되느냐고요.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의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매일 살펴보시면서 거짓된 것들이 우리 안에 미혹으로 다가올 때마다 그것을 명확히 분별하여 말씀의 진리 안에 굳건히 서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겸손한 자가 되는 것, 말씀에 붙들린 자가 되는 것. 한 가지 성경에서 더 배우게 되는 것은 진리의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늘 구하십시오. 주님께서 이렇게 가르쳐 주셨어요. 보혜사 성령이 너희에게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라고. 내가 노력해서 진리에 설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다 어리석고 연약한 인생들이에요. 오직 진리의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고 가르쳐 주실 때 우리는 하나님 진리에 서 있을 수 있는 자예요. 그래서 새벽마다 오늘의 성령 하나님의 충만함을 구하여서 거짓을 분별하고 진리의 인도함과 가르침을 따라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생애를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새벽마다 일깨우시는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오직 진리 안에 참의 구원에 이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